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평안이라고 그럽니다. 마음의 평안, 마음의 평안을 가졌을 때만이 우리가 행복한 것입니다. 사람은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나고 살고 있죠. 행복 추구하는 것이 인생의 길입니다. 삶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그 행복하기 위해서는 그 전제 조건이 무엇일까요? 그게 마음의 평안을 갖는 것입니다. 아무리 금은 보화를 산더미같이 쌓아놨다 하더라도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렸다 하면, 마음의 평안을 갖고 있지 않다 하면은 그게 행복하겠습니까? 오늘은 마음의 평화, 마음의 안정, 내 마음이 정말로 행복하다 하고 마음의 안정, 평안을 추구했던 유명한 미국의 전도사 한 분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분은 자식들을 다 잃고 아내와 함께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평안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 평안을 찾기 위해서는 무엇이 우리에게 요구될까요? 그분들의 평안을 찾는 그 앞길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오직 주의 길을 걸었을 때만이 그 사람에게 닥쳐왔던 환난이 물러갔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들을 다 잃으면서도 평안을 되찾을 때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평생을 외국에 가서 저 이스라엘에 가서 유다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을 전도하고 일생을 마쳤다 하는 그러한 분, 또 마음의 평안을 주옵소서 하는 그러한 거룩한 찬송가의 가사를 지었던 그런 분을 오늘 소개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사랑하고 있는 같이 산행하는 산우 지인 한 분, 내 사랑하는 후배 산우 한 분께서 늘 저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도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분께서 보내주신 내용을 영상으로 함께 편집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찬송을 함께 부르시고 내용도 함께 음미하시면서 그분들이 마음의 평안을 가지실 수 있었던 그러한 훌륭한 그러한 모멘트를 우리도 본받기를 바랍니다.
늘 찬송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지요. 세상에서요, 틀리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절대 이것은 틀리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천년이 가도 만년이 가도 절대 틀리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 틀리지 않는 바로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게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백년이 가고 천년이 가고 만년이 가도 절대로 한 획도 틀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 말씀, 기록된 성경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여러분, 꼭 성경에다가 틀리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가야만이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뻐하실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바로 그 조건이 성경에 마음을 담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하는 사람들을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나는 언제든지 천년만년 변하지 않은 하나님 말씀을 꼭 새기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준비된 영상을 펼쳐보겠습니다. 함께 하시면서 오늘 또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레이쇼 스패포드는 시카고의 탁월한 변호사요, 전도자 D.L. 무디의 신실한 후원자이며 친구였습니다. 1871년 그는 선홍열로 4살 난 아들을 잃었고 몇 달 후 시카고 대화재로 그의 전 재산까지 잃었습니다. 그런 시련 가운데서도 무디 교회의 회계 집사로 충성되이 섬겼던 스패포드는 1873년 영국에서 열릴 무디의 부흥 집회에 참석하고자 가족과 함께 유럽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중요한 업무가 있어 곧 뒤따라가겠다고 약속을 하고 아내와 네 딸을 먼저 배에 태웠습니다. 1873년 11월 22일 대서양을 건너던 여객선이 영국의 철갑선과 정면 충돌하여 12분 만에 배가 가라앉아 버렸고 226명의 사람들이 바닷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사고로 스패포드의 네 딸은 모두 사망하였고 구조되어 영국에 도착한 그의 아내는 나 혼자 구조됨이라는 전보를 보냈습니다.
스페포드는 엄청난 충격과 슬픔 속에 있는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 즉시 영국을 향해 떠났습니다. 며칠 후 그가 탄 배가 4명의 딸이 죽은 곳을 지날 때 그는 처절하고 비통한 마음에 밤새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의 마음에 따스하고 깊은 위로와 평안이 찾아왔고 그는 펜을 들어 그 마음의 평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그것은 자신의 아들이 처참한 십자가의 고통 속에 죽어가는 것을 보시며 가슴을 찢고 우셨던 하나님 아버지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이었습니다. 그 평안을 통해 힘을 얻은 스페포드 부부는 1881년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남은 생애 동안 그곳의 모슬렘들과 유대인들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My sin not the bliss of this glorious thought, my sin not in part, but the whole. Is near to the cross, and I carry it no more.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oh my sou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And Lord, the day when my face shall appear be sun, the clouds be forever, those Even so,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it is well.